어떤 말을 해야 할까? My story. 자유롭길
사랑해서 모두 내게 맞춰주고팠어.
아직 그대로인데
엑소처럼 으르렁대.
모르는지.
I don't care what they say.
Who I am.
네, 안녕하세요. 음밀한 과외쌤 권승입니다. 네, 방금 본 영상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네, 그건 바로 모두 이 마이크를 사용했다는 점이죠. 노이만사의 UA7 AI Pro. 전 세계적으로 녹음 스튜디오에서 표준이 되는 마이크죠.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이 마이크로 녹음을 해서 앨범을 발매하고, 네, 지금 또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생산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마이크의 가격은 480만 원이에요. 히틀러가 총통이던 시절 웅변술과 언변이 아주 뛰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연설을 할 때 멀리 있는 사람들도 잘 들리는 성능 좋은 마이크가 필요했고, 더 좋은 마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꾸준하게 개발을 했던 거죠. 그래서 지금 또 마이크에서 명기라고 하면 노이만사의 제품들이 아주 많아요. 근데 이 마이크가 나온 지 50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제일 많이 쓰이는 이유는 뭘까요? 첫째는 성능이겠죠. 그리고 저역대에서 고음역대까지 안정적으로 수음이 가능하고, 어디 하나 튀지 않는 플랫한 사운드, 그리고 어떤 장르의 어떤 곡의 반주에도 잘 어울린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운드 엔지니어들이 오랜 시간 동안 이 마이크 소리에 적응돼 있다 보니까 녹음된 소리를 좀 더 정답이라고, 더 좋은 소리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사운드 엔지니어가 아닌 일반인들은 어떤 마이크 소리를 더 선호할까요? UA7 마이크 소리를 구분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세 가지 종류의 마이크를 한 번에 녹음할 거예요. 네, 그리고 첫 번째는 UA7, 두 번째는 르윗사의 LCT240 Pro. 근데 요즘 우리나라에서 이 마이크가 판매율 1, 2위를 하고 있어요. 네, 가격대가 저렴하면서 좋은 소리를 내주는 아주 가성비 좋은 제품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이폰 XR 내장 마이크. 여기에 마이크가 달려있죠. 네, 노래는 앤마리의 2002. 네, 보컬은 강예영의 음악활동이라는 채널의 강예영님이 불러주실 거예요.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you went just like this, no, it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2002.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you went just like this, no, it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2002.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you went just like this, no, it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2002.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you went just like this, no, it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2002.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you went just like this, no, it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2002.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you went just like this, no, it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2002.
자, 어떤가요? 여러분은 어떤 마이크가 제일 좋게 들렸나요? 아니면 그냥 다 뭐 똑같이 들렸나요? 그리고 댓글에 어떤 마이크가 UA7 마이크인지 맞춰주신 분에게 제가 추첨을 통해서 치킨을 쏘겠습니다.